제가 이번에는 워터백을 들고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모션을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워터백 안에 제가 핑크색 물을 채워넣습니다. 이 핑크색 물이 헤드라고 생각하고 제가 좌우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그럼 클럽도 자연스럽게 제가 움직이는 방향대로 따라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양을 저는 takeaway라고 말하겠습니다. Takeaway 때는 왼발, 오른발, 체중의 이동으로 헤드가 가볍게 움직이는 모션입니다. 이때 제가 회전과 왼발의 턴을 이용해서 이 헤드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사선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흐름을 느끼고 올라갈 때 제가 반동을 이용해서 턴. 그러면은 이 워터백 안에 있는 물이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드레스 모양을 잡은 상태에서 양팔을 길게 늘어뜨리고 왼발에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트리거를 통해서 물의 흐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때 팔도 같이 움직이면서 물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이 동작을 takeaway라고 합니다. 백스윙 때 왼발에서 오른발 takeaway가 시작됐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오른발을 딛고 펴는 힘으로 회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은 하프까지만 던져 보겠습니다. 물이 한 바퀴 돌아 내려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하프까지만 던지고 있는데 워터백 안에 있는 물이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클럽을 들었다고 생각하면은 클럽이 하프스윙에 의해서 백스윙 top 포지션까지 올라가는 모션입니다. 이때 물이 이쪽 오른쪽의 벽면을 한 바퀴 돌고 내려오는 것이 클럽이 돌고 내려오는 모습이라고 상상하시면 될 것입니다. 트리거를 통해서 왼발에서 오른발 흐름을 느끼고 이때 워터백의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이 동작이 takeaway입니다. Takeaway, takeaway 끝나고 하프까지 제가 흐름을 타고 던져보겠습니다. 그럼 물이 올라가는 현상이 생기고 돌아 내려오는 모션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이 흐름에 맞춰서 내려올 때 스윙에 제가 가속을 붙여보겠습니다.
가속은 속도에 힘을 더해서 속도를 증가시켜 가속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제가 왼발을 딛고 버티는 힘을 쓰면은 브레이크 포스가 만들어지면서 핑크색 물이 벽면을 더 강하게 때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워터백 안에 있는 물이 왼쪽 벽면을 때리면서 물보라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백스윙 올라갈 때 물은 회전해서 내려오고, 내려올 때, 내려올 때쯤 제가 가속을 붙였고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았더니 강하게 벽면을 때리면서 물보라가 만들어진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 동작을 클럽이라고 상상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리거를 사용해서 왼발에서 오른발, takeaway, 하프까지 던지고 물이 돌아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 이 흐름을 맞춰서 브레이크. 제가 만약에 브레이크를 잡지 않고 계속해서 회전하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핑크색 물은 벽면을 치지 않고 그대로 오른쪽에 붙어서 따라올 것입니다. 이 모양이 브레이크가 없이 지나가는 모양입니다. 항상 백스윙을 만든 상태에서 다운스윙 때는 일시적으로 브레이크를 잡는 느낌으로 정지 동작을 하셔야지 헤드가 와서 강하게 볼을 때릴 것입니다. 브레이크를 잡고 벽면을 때리는 헤드에 의해서 힘을 빼면은 제 몸은 따라서 회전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워터백을 갖고 멈췄다가 돌면은 물보라 때문에 진행되지는 않지만은 헤드는 가능해집니다. 이런 모양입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임팩트 다음에 따라가는 모양. 이 모양은 임팩트 없이 회전만 하는 모양이고, 이 모양은 임팩트가 만들어지는 모양입니다.
계속해서 회전했을 때는 백스윙 때 잘 올라갔던 물이 오른쪽에 머물러서 계속 뒤쳐져서 들어오는 모션을 보셨을 겁니다. 워터백을 들고 따라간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지만은 실제 클럽을 들고 브레이크를 잡고 멈춰 있으면은 헤드 무게에 의해서 제 몸은 따라갈 것입니다. 그냥 회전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없이 회전했을 때는 헤드가 계속해서 지나가는 느낌만 받았고 순간적으로 채 끝이 무겁게 느껴지는 느낌은 크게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순간적으로 브레이크를 잡았다가 따라가 보겠습니다. 확실하게 헤드가 던져지고 헤드 끝에 무게가 실리는 것도 느낄 수 있었고 제 몸이 알아서 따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